첫 번째 선물, 인과율의법칙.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인생이란 농사를 짓는 것과 같이 심고 거두는 일입니다. 아무것도 심지 않고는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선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자 한다면 긍정적인 생각과 선한 행동을 충분히 뿌려야 합니다. 하지만 악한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거나 세상에 해악을 끼치고자 한다면 결코 인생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당신을 위해 선한 씨앗을 뿌리세요. 항상 감사와 사랑으로 선한 생각과 행동의 씨앗을 뿌리세요. 작은 씨앗 하나가 몇십, 몇백 배의 열매를 거두듯이 당신이 뿌린 선한 씨앗은 언젠가 상상 이상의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내가 뿌린 씨앗은 결국 나에게 되돌아온다. 나는 항상 선한 씨앗을 뿌려 나를 위한 좋은 열매들을 예비한다. 나를 변화시키는 하루 확언 함께 해보아요. 내가 뿌린 씨앗은 결국 나에게 되돌아온다. 나는 항상 선한 씨앗을 뿌려 나를 위한 좋은 열매들을 예비한다.